투머치 게스트 네 분과 함께합니다. 투머치가 온다 특집.
11월 셋째 주 생방송 가요 톱10. 아유 아유 범수 쟤 봐라 또 진행한다 진행한다 이러는 거예요. 귀여운 치와와 한 마리가. 그런데 이때 어디선가 나타난 개코 원숭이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거 안 나와요, 대머리 독수리?
대머리 독수리? 아나운서로서 우리말 최후의 보루 지킴이로서.
저도 이제 모발이 좀 얇아요.
모발은 가늘다라고 해야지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프라이빗 한 거와 퍼블릭 한, 아 이러면 안 돼.
제가 잠깐 실수를 했군요.
머리 농사 짓는 평범한 의사 한상보입니다. 모발이식계 유재석이다. 여기도 제가 오늘 하루 병원을 접고 왔거든요. 한판 걸판지게 놀다 가시면 된다.
네.
랜덤
게임.
아, 아파트도 하셨네.
어딜 튈지 몰라.
세로 유 한자로 나아갈진. 스님이 여기 나온 거 처음이잖아요, 그렇죠?
안 보는 사이에 또 부캐로 바꿨구나.
네. 무슨 말씀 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부캐라니요, 예.
아, 두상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예?
두상이.
뉴진스님 되게 속이 좁으시네.
예. 받아라 태양권! 모든 걸
세계적으로 열광하는 거야?
교육이나 입시 콘텐츠를 주로 제작을 하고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미미 반갑습니다. 입시 면접 볼 때 어떤 제시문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그 워딩만 나와도 전율이 도시거든요.
서울대도 갈 수 있을 만한 실력이 됐겠네.
그거는 넘어갈게요.
원래 음성이에요. 너무 이렇게 얌체같이 얘기를 해서.
얌얌얌체.
넘어갈게요.
그래도 노래는 잘해요?
퀸카, I'm hot, my booty 보레사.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이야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네가 필요해.